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 정주행 시리즈에 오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11월 13일 목요일 오전 7시 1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5년 수능 이제 있는 날인데요. 어저께 저도 그 유한공고 선생님들하고 모임을 가지고 이제 오늘 보니까 수능 감독관으로 이제 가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아마 바쁜 일정 보내고 계실 것 같은데, 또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마 중고등학생분들은 이제 오늘 쉬실 것 같고, 이제 초등학교 다니는 학생들은 이제 오늘 좀 등교를 늦게 하겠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 같이 묵상을 하도록 할 텐데요. 오늘 묵상할 파트는 히브리서 4장 두 번째 단락 우리 같이 묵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히브리서 4장 읽어봤죠. 그래서 어제 이제 묵상했던 내용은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안식과 앞으로 주어질 안식이 있다. 그래서 그 안식을 향하여 힘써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자. 오늘은 이어서 그 힘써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꼭 알아두어야 할 것이 있다 라는 그런 뉘앙스로 이제 뒷부분이 시작이 됩니다. 오늘 사실 이렇게 딱 세 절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14절부터 16절까지. 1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구절일 거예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의 모든 사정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사정을 아실 뿐만 아니라 스스로 직접 우리와 똑같은 고초를 겪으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직접 돕기 위하여 은혜를 주신대요. 16절 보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우리를 돕기 위하여 주시는 그 은혜는 때를 따라 주어지는 은혜랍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나오기만 하면 받는 은혜래요. 여러분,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항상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일을 하는 동기나 그 일을 하는 과정이나 그 일의 결론에 있어서 이렇게 우리가 하다 보면 당연히 부족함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렇죠? 그래서 이 선한 동기로 시작했지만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또 과정은 좋았지만 이 결론에서 좀 받아들이기 힘든 결과물이 나오기도 하고, 때로는 좋은 과정과 좋은 결론을 바라지만 시작한 동기 자체가 약간 확신이 없을 때도 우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막 그런 일들을 겪을 때 얼마나 사실은 무력감과 그 연약함을 느낍니까? 동기도 내 마음대로 할 수도 없고 과정이나 결과가 내 의도대로 막 나오지 않을 때 연약함을 느끼죠. 왜 이럴까 일이 막 그런 의문도 생기고요. 그때 예수님이 우리를 도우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건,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의 동기 그리고 과정, 결과를 점검하는 직장 상사가 아니십니다. 그것으로부터 말미암아 나오는 우리의 연약함들이 있잖아요. 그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분이에요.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위하여 이 땅에 우리와 같이 오셔서 친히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모든 시험의 고통을 겪으신 분입니다. 그러니 예수님도 그걸 겪어봤으니 우리의 상황을 얼마나 깊이 있게 이해하고 동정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내 상황을 이해해주고 내가 막 구차한 설명하지 않아도, 그리고 그 사람을 막 이해시키려고 하지 않아도 그냥 내 편이 되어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친구가 있다면 얼마나 힘이 되고 든든하겠습니까? 그죠? 세상이 막 나를 속이고 배신하고 잘못했다고 막 할지라도 그 친구는 나의 편이 되어줄 테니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친구가 바로 여기 있다라고 성경은 얘기하는 겁니다. 누구예요? 바로 예수님이 그런 친구가 되어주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예수님은요, 죄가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 그 어떤 시험과 지적과 잘못에서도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거예요. 친구긴 친구인데 내 얘기도 다 이해하고 내 얘기 다 들어주고 내 편인데, 만약에 그 친구가 나보다 더 나쁜 놈이야, 사실. 나보다 더 상황이 안 좋아. 그러면 어떨까요? 오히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그리고 그렇게 둘이 모인 것 자체가 더 비참해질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예수님은 다릅니다. 죄가 없어요. 나와 달라서 좋은 거예요. 나처럼 죄가 있지 않아서 좋은 겁니다. 죄가 없는데도, 나랑 다른데도 나와 친구가 되어서 좋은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딱 한 가지예요. 그 친구가 불러낼 때 나가는 겁니다. 그 친구를 만나러 가는 거예요. 그럼 그 자리에 반드시 위로와 돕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 친구가 나를 부르는 이유는요, 내가 갈 길, 내가 살 길, 그거 다 마련해 놓고 부르는 거예요. 방법이 있어서 나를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 그곳으로 담대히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친구끼리는요, 막 미안하고 민망하고 그런 거 없습니다. 얼굴 붉히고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부르면 담대히 나가는 거예요. 누구누구야 놀자. 그냥 나가는 거예요. 어저께 싸웠다가도 누구누구야 놀자 나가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오늘 하루가 그런 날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친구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돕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실 때 그 부르시는 자리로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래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잘 도우실 수 있는지, 나와 다르게 죄가 없어서 얼마나 그 예수님이 나에게 든든한지, 그리고 나의 상황과 감정을, 그리고 나의 실패와 연약함을 얼마나 깊이 있게 공감하는지, 그것들을 발견하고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묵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아침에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당하는 모든 시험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는 분입니다. 우리와 같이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처럼 죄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이 아니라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동정하고 이해하면서도 우리를 능히 도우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셨고 우리의 영원한 동반자가 되어주셨고 우리를 든든하게 이끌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예수님 따라 우리가 살아가게 하시고 그 예수님이 우리를 부를 때 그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서 예수님과 친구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 한없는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는 예수님, 오늘도 우리를 돕기 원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 앞으로 그 예수님의 도우심의 은혜를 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같이 묵상했는데요. 요즘 이제 뭐 겨울철이고 그래서 그런지 아침에 제 시간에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중에라도 오늘 하루 지나가기 전에 묵상을 꼭 들으시고 기도하고 또 은혜를 누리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